캐나다인들이 많이 왔거든요. 지금 캐나다인들이 미국에 오기 싫어해요.
아, 지금 트럼프 관세 그것 때문에.
트럼프, 예, 예, 그런 뭐 여러 가지 이유도 있고, 캐나다 사람들 많이 안 오고, 멕시코 사람들 많이 안 오죠.
예, 예. 아,
중국은 아예 뭐 거의 들어올 생각도 안 해요. 그게 진짜 많이, 진짜 많았거든요.
중국 사람은 여기 와서 한 번도 못 본 것 같은데.
High limit은 다 중국 사람들이었어요.
High limit이 뭐예요?
Limit이 백 불 이상 되는데 보통 high limit이라고 하는데 지금 더 올랐어요.
아, 음, 지금 카지노도 완전 울상이겠네요.
제가 알기로 삼백 불 이상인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래서 다른 걸로 돌리잖아요. 스포츠. 지금 야구장도 지금 공사하고 있어요. 그 트로피카나 호텔이라고 오래된 호텔인데 그거를 없애버리고 거기를 이백 년 렌트 해갖고 올리고 있어요.
아,
결국은 미국 사람들이 돈을 안 써요, 카지노에. 내수인 가지고는 장사가 안 되는 거예요, 여기 또.
예.
이제는 호텔비를 벌어야 되는 거예요. 주차장도 주차장 값을 받잖아요.
그러니까 그 너무 야박해진 것 같더라.
어쩔 수 없는 게 카지노 그 수익이 쭉쭉 줄다 보니까 다른 걸로 채워야 되는 거예요.
아, 그렇게 해야 되구나.
왜 에프원을 하게, 제 생각은 제 생각이에요. 그냥 호텔 방이라도 벌어 먹어야 되잖아요.
예.
이게 조망권이 있어요.
음,
호텔. 예, 예, 예.
아, 볼 수 있는, 어.
백오십 불짜리면은 에프원이 시작하면은 이게 한 열 배 다 바리케이트를 쳐놔요.
아,
못 보게. 그 입장료가 있어요.
아,
그 스트립에 들어오는 입장료 이백 불인가?
아.